우리 병원은 환자와 보호자들이 모인 가운데 한여름의 무더위를 꺾을 청명한 소리와 시원한 선율의 국악공연을 마련했습니다. 이번 공연에서 국악계의 무형문화재 보유자와 국악 명인은 수룡음, 청성자진한잎, 유초신지곡 중 상령산 등 조선시대 선비들이 즐기던 풍류음악을 선보였습니다. 특히 합주로 선보인 현악기 중심의 영산회상은 옛 선비들이 즐기며 좋아했던 기악곡 중에서도 백미라고 할 수 있으며, 피리독주의 유초신지곡 중 상령산은 이른 봄 새로 돋아난 버들을 보듯 마음의 평온을 느낄 수 있어 환자 보호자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. 우리 병원은 매주 월요일 환자들을 위한 월요음악회를 개최하고 있으며, 환자들에게 심리적인 안정은 물론 용기와 희망을 북돋아주고 있습니다.